황금손이 미얀마에서 찾아낸 귀한 식품을 난치병으로 고통받는 분들을 위해 영상으로 올립니다. 벨벳콩, 무쿠나 프루렌스의 이국적인 벨벳콩은 깊은 보라색 콩깍지를 가진 콩류입니다. 벨벳콩은 덩굴콩으로 털이 많은 콩깍지와 보라색 꽃이 핍니다. 중국 남부와 인도 동부가 원산지입니다. 그러나 지금 호주와 남미에서 재배하고 있으며 벨벳콩은 짧은 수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주로 의약과 커버 및 식용작물로 사용합니다. 또한 사람들은 유기농 분뇨와 방목으로 사용합니다. 벨벳콩의 학명은 무쿠나 프루엔입니다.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이 콩은 다른 이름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카우히지, 키완치, 코위치는 그중 몇 가지입니다. 고대 아유르베다는 벨벳콩을 불안, 우울증, 이질, 뱀에 물린 곳 및 불임 치료에 도움이 되는 약으로 사용했습니다. 또한 벨벳콩 추출물 또한 기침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고 당뇨병과 암에도 좋습니다. 벨벳콩의 영양 특성. 무쿠나콩은 미네랄, 필수 요소 및 식물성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또한 이 콩은 항산화제로서 최고입니다. 벨벳콩 100g에는 다음과 같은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탄수화물 52.56g, 단백질 31.44g, 지방 6.73g, 섬유질 5.16g. 식용 벨벳콩의 100g당 미네랄 구성, 이것은 검정색 콩을 의미합니다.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백색 콩도 있는데 백색 콩은 가격도 더 저렴하고 영양성분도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검정색 콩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륨 1343mg, 칼슘 104mg, 마그네슘 109mg, 철분 7.47mg, 나트륨 25.70mg, 인 376mg, 아연 12.20mg. 이 콩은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호르몬을 조절하며 DNA 손상에서 세포를 보호하며 암세포의 성장을 느리게 하는 60여 개의 식물성 화학물질 파이토케미칼을 가지고 있습니다. 벨벳콩의 건강 혜택. 1. 뇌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벨벳콩에서 가장 강력한 식물성 영양소는 레보도파 L아미노산이라는 아미노산입니다. 그것은 도파민의 전도물질이며 도파민 신경 전달을 증가시켜 혈액에서 뇌 장벽을 교차합니다. 도파민은 신경 신호를 전송하는 데 도움을 주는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우리 몸은 경보, 집중력, 행복, 조울증 조절, 기억 등에 적합한 도파민이 필요합니다. 세로토닌과 아드레날린 같은 다른 신경 전달 물질과 함께 작용합니다. 그것은 감각 및 모터를 제어하고 수면 스트레스를 없애주고 그리고 소화 및 호르몬 합성에도 도움을 줍니다. 2. 파킨슨 방지 효과. 파킨슨병은 신경계에 영향을 미치는 퇴행성 질환입니다. 도파민의 결핍이 원인입니다. 또한 파킨슨병의 증상은 근육을 강직시키고 떨림 및 느려지는 움직임을 포함합니다. 파킨슨병에 대한 전통적인 의약품 도파민을 자극하는 혈액 뇌장벽을 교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벨벳콩의 영양소는 도파민 수준을 향상시켜줍니다. 그것은 또한 항우울제 효과도 있습니다. 세로토닌, 아드레날린과 결합된 도파민은 파킨슨병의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3. 항암효과. 급진적인 세포 손상은 암의 주요 원인입니다. 벨벳콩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항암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것은 글루타치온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활성산소, 디스무타제, 그리고 카탈라제, 그들은 강력한 항산화 및 자유레디칼의 위험에서 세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항산화제는 세포의 산화를 방지해 줍니다. 세포 내 산화는 세포의 필수 구성 요소를 손상시킵니다. 예를 들면 그것은 세포막, 단백질 및 DNA를 손상시켜 방해된 세포 기능으로 이끌어냅니다. 따라서 벨벳콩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제한할 수 있습니다. 콩에 있는 메탄올 함량은 또한 종양 성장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4. 건강한 생식 시스템. 벨벳콩 추출물은 생식 문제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들은 알칼로이드의 넓은 범위로 구성, 남성 호르몬 합성을 부활시킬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것은 당신의 정자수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정자의 운동성 및 생존 능력과 남성 호르몬을 개선시켜 건강한 정자의 더 나은 생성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낮은 테스토스테론, 비정상적인 여포 자극 호르몬, 그리고 프롤락틴 불임의 원인까지 이 콩의 섭취는 FSH와 프로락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것은 임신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남성 호르몬을 향상, 정자의 생성과 필수 남성 호르몬을 증가시킵니다. 연구 제안. 벨벳콩은 정자수와 정자 운동성에 상당한 개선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제약회사는 벨벳콩 추출물을 사용하여 생식장애에 대한 생식강장제를 생산합니다. 벨벳콩은 세균 감염을 방지. 연구 결과는 벨벳콩에서 64. 클로로폼 및 메탄올 추출물의 항균 활성을 보여줍니다. 연구 결과는 모든 추출물이 박테리아와 곰팡이의 다른 종에 대하여 항균 활동을 전시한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러나 벨벳콩의 메탄올 추출물은 모든 세균 및 곰팡이 종에 대한 가장 높은 항균 활성을 나타냅니다. 동시에 클로로폼 추출물은 적당한 항균 활성을 나타냅니다. 사람들은 박테리아 감염에 대한 치료 재료로 이 콩 추출물을 사용합니다. 이 콩의 뿌리도 항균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농부들은 종종 박테리아와 병원균을 나무와 식물로부터 멀리 유지하기 위해 이 콩을 사용합니다. 독성 방지 속성. 전통 및 대체 의약품은 벨벳콩 씨앗을 사용하여 뱀에 물린 것을 치료합니다. 이 추출물은 뱀 독으로부터 장기적인 보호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벨벳콩 추출물은 독사독에 대한 해독제 역할을 합니다. 이 콩에는 뱀독 단백질과 유사한 단백질이 있습니다. 그것은 뱀독을 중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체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중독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7. 철분 결핍을 방지. 벨벳콩은 철분이 풍부합니다. 철분은 적혈구를 만들기 위해 인체에서 필요합니다. 따라서 그것은 빈혈 같은 철분 결핍 장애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8. 기분 안정. 벨벳콩은 우울증과 스트레스에 대한 자연 치유제입니다. 이 콩 속의 도파민과 세로토닌은 당신의 조울증을 관리하고 수면 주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에피네프린과 노르에피네프린은 도파민을 생성하는 세포를 강화시킵니다. 결과적으로 신경충동, 혈액순환, 그리고 산소 수준을 조정해주고 신체의 활력 및 휴식과 평온함을 부여해줍니다. 벨벳콩은 변경된 심박수, 혈압, 두통, 스트레스에서 발생하는 신체의 스트레스 호르몬 수준을 낮춥니다. 따라서 이 콩은 불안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인지 효과 증가. 벨벳콩은 뇌 기능을 높일 수 있는 요소로 가득합니다. 당신의 인지 기능과 기억력 증강을 도와줍니다. 이러한 요소는 파라세탐과 애니라세탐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도파민과 함께 이 콩은 당신의 감각과 생각을 구체화하고 자신감을 향상시키기 위해 당신의 생각을 정리해 줍니다. 그러면 누가 벨벳콩을 먹어야 합니까? 벨벳콩은 여러 필수 영양소의 풍부한 공급원입니다. 따라서 권장된 용량은 다음과 같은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게 이상적일 수 있습니다. 암, 파킨슨병, 불임 문제를 가진 분들, 당뇨병, 혈압, 높은 콜레스테롤, 소화장애. 당신의 다이어트에 벨벳콩을 포함하는 방법. 일주일에 한두 번 15 내지 20g의 벨벳콩을 섭취하는 것은 건강한 성인에게 이상적일 수 있습니다. 하루에 5g 정도 복용해야 어떤 부작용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있습니다. 분말 형태. 이 콩을 볶아서 미세한 분말로 갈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따뜻한 우유와 물에 파우더를 넣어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일반 빵이나 수프 등에 추가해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완전한 콩 상태. 당신은 다른 식용콩처럼 완전한 콩을 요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카레를 만들거나 쌀과 다른 진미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샐러드, 수프에 조리된 신선한 싹이나 콩도 포함될 수도 있습니다. 캡슐 및 약물. 벨벳콩 캡슐 보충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조리법. 벨벳 빈 커피. 준비시간 5분, 제공량 2티스푼. 재료: 벨벳콩 갈기와 로스팅 1티스푼, 재거리 또는 야자수 설탕 1티스푼, 계피 분말 2분의 1티스푼. 방법: 물 2컵을 끓입니다. 계피 파우더를 넣습니다. 2분간 끓입니다. 그런 다음 설탕이나 재거리와 함께 벨벳콩 가루 1티스푼을 추가합니다. 2분간 끓입니다. 커피를 넣고 잘 섞어서 드십시오. 벨벳콩의 가능한 부작용. 벨벳콩을 조심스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벨벳콩을 피해야 합니다. 이 콩은 신경병증, 불규칙한 심장박동 또는 부정맥에 대한 치료와 같은 정신병의 증상과 치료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 콩을 섭취하는 것은 임신 중에는 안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벨벳콩 씨앗은 자궁 파열과 출혈로 이어지는 자궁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자궁 자극으로 태아 심박수 이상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선천성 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임산부와 수유하는 어머니는 벨벳콩을 먹지 않아야 합니다. 간 질환을 가진 사람들은 또한 이 콩을 섭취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벨벳콩의 레보도파는 serum glutamic oxaloacetate transaminase의 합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들은 간 질환의 지표입니다. 벨벳콩의 과소비는 L도파의 높은 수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것은 환각을 일으키는 비정상적인 도파민 합성을 유도하여 망상, 정신분열증 같은 관련된 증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콩은 탄닌, 페놀 같은 항영양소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섭취하기 전에 물에 충분히 담그고 세척해야 합니다. 당신이 민감한 경우 콩의 깍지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심한 가려움증과 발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결론, 벨벳콩은 저평가된 콩입니다. 벨벳콩은 광범위한 의약 속성으로 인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 건강상의 이점은 다른 추가된 장점입니다. 이 콩류는 여러 영양 성분으로 가득합니다. 예를 들어 단백질과 필수 미네랄의 풍부한 공급원입니다. 그 결과 전통 및 현대의학에서 널리 벨벳콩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섭취 전에 제대로 세척하고 적절히 섭취해야 합니다. 자주 묻는 질문. 벨벳콩은 어디에 사용합니까? 벨벳콩을 사용하여 생식 문제, 혈압 및 신경장애를 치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 박테리아 감염을 없앨 수 있습니다. 그들은 식물의 질소 흡수를 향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비료로 사용 가능합니다. 벨벳콩이 남성 호르몬을 증가시킵니까? 예, 벨벳콩은 도파민 증가로 인해 플라즈마 테스토스테론 수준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도파민 남성 호르몬 합성을 자극하고 남성 생식 시스템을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벨벳콩도 도파민을 증가시킵니까? 이 콩의 씨앗은 레보도파와 그 유도체가 높습니다. 레보도파는 도파민의 선구 물질입니다. 그것은 도파민 신경 전달을 향상시킵니다. 혈액 내장벽을 교차. 따라서 벨벳 콩의 섭취는 당신의 도파민 수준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벨벳콩은 얼마나 섭취해야 하나요? 하루에 조리된 콩 1회 제공량으로 충분합니다. 그러나 벨벳 콩가루를 사용하면 하루에 한두 스푼이 이상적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일상적인 다이어트에 어떤 보충교재를 포함하기 전에 의사와 상의하시길 바랍니다. 벨벳콩의 장점은 무엇입니까? 무쿠나 또는 벨벳콩은 조직에 영양을 공급하고 젊어지게 합니다. 그것은 생식신경장애에 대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또한 소화에 도움이 되고 당뇨병, 혈액순환 등에도 도움이 됩니다. 벨벳콩의 부작용은 무엇입니까? 부작용은 드물지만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가능한 부작용은 두통, 불규칙한 심장박동, 혼란과 동요, 환각 및 망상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벨벳 콩깍지는 강한 자극제이며 강렬한 가려움증과 붓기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벨벳콩은 당신에게 에너지를 제공합니까? 벨벳콩은 도파민의 자연 합성에 도움이 되며 신경전달 물질인 도파민은 당신의 에너지 레벨을 상승시켜 줍니다. 높은 도파민은 우리를 활기차고 긍정적으로 만듭니다. 벨벳콩은 우울증에 도움이 됩니까? 벨벳콩은 효과적으로 도파민과 세로토닌 수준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은 당신의 조울증과 수면 주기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두 호르몬은 우리의 기분을 제어하므로 항우울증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벨벳콩은 불안을 줄입니까? 벨벳콩의 도파민은 신체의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솔을 낮춥니다. 따라서 벨벳콩은 불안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상기 내용은 구글 검색을 통해 얻은 자료를 구글 번역기로 번역한 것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에 첨부한 원문 파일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